지금 그림은 보면 보자마자 이 문제는 브릿지 회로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보자마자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보자마자 여러분들은 판단을 해야 돼요. 아, 브릿지가 평형인가 아닌가를 판단을 해야 돼요. 여기에 있는 요 이 옴하고 여기에 있는 요 이 옴하고 두 번 곱하면 사가 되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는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에 있는 요 사하고 여기에 있는 요 일을 곱하면 사 곱하기 일이 돼서 얘는 지금 무슨 상태가 되죠? 브릿지가 평형 상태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얼마냐, 이 전류를 구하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 삼 옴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브릿지가 평형됐기 때문에 삼 옴은 없다라고 보면 여기는 육 옴이라고 하는 저항, 요렇게 합성, 요렇게 합성된 거죠. 요렇게. 요거는 일하고 이하고 더하니까 삼 옴이라는 저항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전체 저항을 우린 계산할 수가 있어요. 전체 합성 저항은 직병렬 회로가 되기 때문에 육 옴하고 삼 옴하고 이렇게 병렬 연결되어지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저항을 계산해요. 근데 거기에 여기에 저항이 하나 더 있거든요. 요렇게 전원에 여기 저항 일 옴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어, 우리는 고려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고려를 해서 더해주면 합성 저항이 삼 옴이 나옵니다. 요거 병렬 연결된 것은 이 옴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삼 옴이 나오면 전류를 구하라. 삼 볼트잖아요. 일, 일, 그렇죠? 삼분의 삼, 일이 되죠. 전압은 삼 볼트, 저항은 삼 옴, 일 암페어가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브릿지 평형 조건을 알면 쉽다는 거죠. 브릿지 평형 조건이 아닌 상태로 계산하려면 합성 저항 구하는 것부터가 문제가 생겨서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따라서 브릿지가 평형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여러분들은 먼저 브릿지 회로를 볼 때마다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것에 대한 합성 저항과 자, 전체 전압에 의해서 옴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전류를 계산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옴의 법칙은 항상 이 관계가, 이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단위로 보는 거예요. 볼트, 암페어, 옴. 이러한 관계가 성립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거 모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꼭 기억하세요.